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대만 제품 오쿠마 릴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제가 릴을 여러 곳을 찾다가 스텔라 일제 스텔라를 구입하는 것 같으면은 여러 곳 찾을 필요도 없지만은 분명히 일본 릴 회사 정도의 실력을 가진 회사가 어느 국가에든지 있을 것이라는 그런 생각에 섬나라를 찾았습니다. 대만, 호주, 일본 이렇게 섬나라를 찾았습니다만은 일본은 빼고 호주 제품과 대만 제품을 좀 비교해 봤습니다. 역시 대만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는데 오쿠마 릴 회사입니다. 제가 보니까 오쿠마 릴 회사는 1년에 릴을 3,500만 개를 만들어냅니다. 3,500만 개를 만들어내서 거의 대부분 수출하고 있는 회사였습니다. 요것은 오쿠마 아조레스 9000번입니다. 오쿠마 아조레스 9000번. 릴링감도 상당히 좋죠. 그런데 이 흠이 뭐냐면 오쿠마 아조레스 9000번이 무게가 739g, 약 740g입니다. 이걸 짱대 무게 한 340g 하면은 1kg가 넘죠. 제가 이걸 가지고 전번에 홍도에 가가지고 한번 사용해 봤는데 릴은 견고하고 상당히 좋아요. 이 통처럼 풀 메탈입니다. 이 베일도 보면 상당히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죠. 뭐든 튼튼하게 만들어 놨는데 무게감이 짱대 3호대 하고 들고 있으니까 이 1kg가 넘는 걸 들고 있으니까 좀 몸이 좀 버겁더라고요. 그래서 역시 또 가져갔던 것을 한번 바꿔서 해봤는데 가져갔던 오쿠마 제품 같은 제품 두 개를 구입했습니다. 요거는 오쿠마 16,000번입니다. 오쿠마 16,000번인데 이것도 역시 무게가 740g. 9000번이나 16,000번이나 무게는 뭐 거의 740g으로 보면 되겠죠. 이것도 역시 견고합니다. 풀 메탈입니다. 어디 하나 뭐 하자가 생길 때도 없고 상당히 이 릴은 일단 무거워서 그렇지 한 50년 정도 <laughs> 사용해도 끄떡 없을 것 같습니다. 그 대신 낚시를 갔다 오면 이 베일 부분에 요 부분이 있죠.
요 부분, 베일 움직이는 요 부분에 반드시 WD나 방청제를 뿌려 가지고 요 부분이 녹이 슬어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, 여기 선전하기는 여기 스텐으로 돼 스텐 볼트로 되어 있다 하니까 그런 걱정 없습니다만은, 그래도 요 부분에 움직이는 요 부분에 WD를 뿌려주면은 수명이 40, 50년 써도 제가 보기에는 끄떡 없을 것 같습니다. 요것은 가격이 오쿠마 아조레스 16,000번, ZXP 아조레스 16,000번은 14만원 정도, 14만원. 14만원 치고는 상당히 이게 좋아요. 단지 짱따고 들고 있으면 이게 1kg 넘는단 말이죠. 상당히 어깨가 한 5시간, 6시간 들고 있으니까 어깨가 또 그리고 당겨 가지고 대물을 걸고 올릴 적에도 상당히 좀 중량감이 있어 가지고 조금 버거웠습니다. 역시 무거우니까 자꾸 이 릴을 피하게 돼요. 그래도 제품이 너무 좋아 가지고 큰 고기, 큰 대물을 잡으러 갈 적에는 한 번씩 가지고 갑니다. 오쿠마 아조레스 9000번, 이것은 가격이 739g인데 가격이 13만원. 그러니까 9000번이나 16,000번이나 가격 차이는 한 1, 2만원 밖에 안 나죠. 가격 차이는 9000번이나 16,000번이나 가격 차이는 한 만원 정도, 그죠? 요거 13만원, 9000번 13만원, 739g, 16,000번이 14만원, 740g. 그래서 이 오쿠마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선을 보여보는데, 제가 한 번 사용했습니다. 작년에 거제도 가서 홍도에서 한번 사용했는데, 이 두 개 다 어떤 그 무게감 빼고는 이게 나무랄 데가 없어요. 그래서 무게감만 맞아 떨어지면은 스텔라 빰치는 건데 무거우니까, 그지? 요것은 또 시마노 저가품 시마노 8000번입니다. 시마노 세도나 8000번. 시마노 세도나 8000번은 615g, 한 100g 차이 나죠. 100g 이상 차이 나죠. 아조레스하고 오쿠마 아조레스 100g 이상 차이 납니다. 그 무게가 크기도 영 작죠. 시마노 세도나 8000번. 그래서 이 성능면에서 보면 역시 일산을 일제를 시마노를 따라가기가 좀 버거운데, 그래도 튼튼한 면에 있어서는 비교해 보면 그죠. 이 50년 써도 끄떡 없겠다고. 비교해 보면은 50년을 사용해도 오쿠마는 끄떡 없을 것 같습니다. 더 탐이 나는 것은 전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중국산 TJ 시카고 K 7000번 405g 65,000원입니다. 여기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제가 몇 번 봐도 두 개를 구입해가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TJK 7000번 시카고 TJ 시카고 K 7000번 65,000원.
시마노 세도나 8000번 저가품 81,000원에서 96,000원입니다. 81,000원에서 96,000원. 무게는 615g. 이것도 좋아요. 괜찮아요. 대물용이죠. 그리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오쿠마 아조레스 ZXP 16,000번 14만원 740g. 오쿠마 아조레스 9000번 739g 13만원. 이게 흠을 꼭 잡자면은 무겁다는 거죠. 어깨가 뻐근하게 중량감이 젊은 사람들한테는 어느 정도 안 되겠습니까만은, 그래 덩치가 있고 힘이 좀 있는 사람은 관계가 없는데, 그래도 6시간 7시간 이게 들고 낚시를 하려면은 상당히 좀 부담이 갔습니다. 릴은 탐나고 좋은데 사용하기가 자꾸 멀어져요. 그래서 요번에 한번 외섬에 갈 때 한번 들고 나가 보려고 다시 이렇게 싹 닦아 놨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거 참고하시고 오쿠마 제품이 있다는 것도 아시고, 튼튼하게, 아주 튼튼하다. 이 베일 같은 거 보면은 아주 튼튼하죠. 릴링감도 상당히. 그리고 이거 한번 잡아 올려 보니까 한 90대는 작년 홍대 90대는 방어를 잡아 올렸는데 뭐 끄떡 없어요. 너무 오래 한 3시간 4시간 후에는 좀 지친다는 그런 거. 금방은 별 관계 없는데, 그래서 처음에 가가지고 낚시 가가지고 처음에는 이걸 쓰다가 중간에 한번 바꿔서 쓴다든지 이런 것도 관계 없겠죠. 참고하십시오. 오쿠마 아조레스 ZXP 16,000번과 오쿠마 아조레스 9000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